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어, 여러분에게 보여드릴 또 하나의 영상입니다. 에코돌마루이고요. 어, 지금 걸레바지를 저희가, 어, 지금 전기 쪽에 그 문제가 있어서, 어, 걸레바지를 떼어내고 또 마루를 또 다시, 어, 해체를 해서 다시 점검을 하고 다시 재시공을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하긴 했는데, 어, 기존의 걸레바지를 보면, 어, 지금 도배가 지금 걸레바지를 감싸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저희가 이거를 걸레바지를 떼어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칼질이 되어 있죠. 그래서 틈이 이렇게, 어, 심한 데는 이렇게 많이 보이고, 또, 어, 더 심한 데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구석 같은데 지금 벽면이 지금, 어, 평, 평활도가 평평하지 않기 때문에 평활도가 안 좋아서, 어, 이렇게 많이 틈이 이렇게 보입니다. 이, 이런 상황들을 저희가, 어, 실리콘을 이용해서, 어, 마감을 해 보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실리콘 참, 어, 굉장한 발명품이죠. 어, 이 실리콘을 이용해서, 어, 이 벽면을, 어, 저희가 최대한, 음, 깨끗하게, 어, 마감하는, 인테리어의 그, 어, 꽃은 결국 마감이죠. 어, 시-, 흰색, 백색 실리, 어, 실리콘을 이용해서, 어, 여러분에게, 어, 결과물들을 이제 보여드리는 그런, 어, 코너를, 어, 갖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대기 바랍니다. 예, 어, 저희가, 어, 잠시 멈춘 상태에서 저희가 실리콘 작업을, 어, 했습니다. 작업을 하고, 어, 마감을 한, 어, 결과들을 예, 여러분에게 보여드립니다. 지금, 어, 쭉 이렇게 보시면, 예, 마감을 전체 이제 저희가 끝냈거든요. 네. 쭉 보시면, 네, 틈이 있는 것들을 전부 다, 네, 마감하고 마무리하고 이렇게 깨끗하게 전체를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네, 이렇게 끝입니다. 예, 뭐, 어, 저, 저보다, 어, 실리콘 잘 그렇게, 어, 처리하시는, 어, 쏜다 그러죠. 시-, 어, 잘 쏘는 분들이 많이, 에, 계시, 계실 겁니다. 어, 어쨌든 여러분 그 에코돌 마루와 함께 이천이십일 년도, 어, 정말 멋진 출발을 하시는, 에, 그런 한 해가 된, 되기를, 어, 기원하고요. 어, 저희 에코돌 마루 늘 그 겸손하게, 어, 여러분과 함께 또 여러분과 여러분을 위해서, 어, 그렇게 힘쓰는, 어, 그런, 에, 기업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힘쓸 거고요. 어, 그리고 더 좋은 컨텐츠를, 어, 여러분에게 늘 연구하면서, 어, 영상을 통해서 또, 어, 음, 여러 가지 또 채널을 통해서 뭐 블로그나, 어, 기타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어, 여러분과 함께 또 이천이십일 년도 한번 힘차게, 어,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늘 건강하시고요. 감사합니다. 네, 더 좋은 현장에서 또 더 멋진 현장에서 새로운 모습으로 여러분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샬롬.